안녕하세요. 정명건입니다. 여러분은 시간 약속을 잘 지키는 편인가요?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시간 약속을 지키는 건 매우 중요하죠. 꼭 사회생활뿐 아니라 인간관계에 있어서 시간을 잘 지키는 건 가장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해요. 어, 근데 제가 사회생활을 오랫동안 경험해보고 또 회사를 운영을 해보면서 느낀 건데 이런 기본적인 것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꽤 많더라고요. 한두 번이야 실수로 그럴 수 있다 치는데 항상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다 해도 성공할 수가 없죠. 타인의 신뢰를 잃어버리게 되니까요. 안타깝죠. 아마 시간의 가치를 제대로 인식하고 있지 못한 것 같아요. 시간은 금이다 라는 말을 많이 하죠. 근데 진짜예요, 이 말이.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시간의 소중함을 더욱더 절실하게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세계적인 투자가 워런 버핏이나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 같은 유명 인사들과 점심을 같이 먹을 수 있는 티켓이 경매에 나옵니다. 보통 두 명, 세 명 이렇게 당첨이 되는데 그 가격이 억 단위가 넘어가요. 뭐 스테이크가 그렇게 비싸겠습니까? 그렇죠. 성공한 사람들의 시간을 사는 거죠. 성공한 사람들이니까 저렇게 시간이 비싸고 가치 있는 것 아닌가요? 뭐 그래요. 당연히 성공한 사람들의 시간이 더 가치 있어 보이겠죠. 하지만 저 성공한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자고요. 저 사람들이 어디 나와서 강연을 하고 연설을 하면서 뭐 주구장창 농담 따먹기 하고 돈 자랑하고 있고 나 지금 이렇게 잘 살고 있어. 뭐 이런 이야기 하나요? 아니죠. 자신들이 걸어온 길, 부딪히며 경험해본 것들, 그리고 실패했던 역사들, 이런 지나온 시간들을 압축해서 파는 거예요. 그 시간들은 지금 여러분이 가치 없다고 생각하는 여러분의 시간과 비슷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돈이 아무리 쌓여도 돈은 그저 돈일 뿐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쌓이면 뭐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자신의 시간을 가치 없다고 함부로 평가하지 마세요. 자신의 시간을 가치 있게 여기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시간도 소중히 생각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 타인의 시간을 함부로 빼앗을 생각을 할 수가 없겠죠.
시간의 가치를 제대로 인식하고 시간 약속은 꼭 지켜야 됩니다. 아니, 내가 너무 바쁘고 정신없으니까 오 분, 십 분 정도는 기다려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당신이 늦어버린 오 분, 십 분 동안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 당신은 모릅니다. 그리고 바쁘다는 이유로 타인의 시간을 빼앗을 권리는 그 누구에게도 없어요. 당신보다 더 바쁜 사람에게는 항상 기다려줄 수 있나요? 마지막으로 시간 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 분들, 지키지 못하는 분들, 이런 분들께 꼭 묻고 싶어요. 여러분, 도대체 뭘로 갚으시려고 다른 사람의 시간을 빼앗는 겁니까? 그러지 마세요. 당신의 소중한 것을 빼앗기게 될 거예요. 이상입니다.